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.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. 계절은 흐르고 함께 찬양합시다. 계절은 흐르고 꽃은 피고 져도 시들지 않을 생명이 있네. 바랄 수 없었던 죄인인 나에게 생명의 주님 자신을 주셨네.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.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. 바람이 스치듯 삶은 지나가도 꺼지지 않을 소망이 있네. 그 길을 떠나서 헤매는 자들이 주를 찾도록 나 살길 원하네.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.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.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. 그런즉 이제는 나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주께서 사시는 것이라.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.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. 나의 삶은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생명 다해 예수로 살리. 내 모든 것 내 주 예수의 것이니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. 내 전부 되신 예수로 살리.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께 우리 감사의 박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따, 겁나게 잘하네. 박수 한번 치셔. 겁나게 잘하네. 오셨으면 옆 사람도 한번 축복하십시다. 제가 이 곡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불러줄 텐데 제가 부르지 않고 함께 옆 사람 한번 보세요. 옆 사람 보면 괜찮아 보이는지 한번 보세요. 먼저. 괜찮아 보여요? 축복하십시다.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곡인데요. 축복송입니다. 음악 주세요. 자, 옆 사람 할 수만 있으면 손도 꼭 잡고 또 이렇게 좀 친근하게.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.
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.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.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. 자, 이제는요, 여호와는 나에게, 나의 가정, 나의 영혼, 나의 자녀, 그리고 우리 사업장, 일터, 우리 교회, 자, 여기에 다 이 약속이 이루어지길 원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가슴에 얹고 여호와는 나에게, 2절이 나로 되거든요. 한번 축복하세요. 나를 축복하세요. 여호와는 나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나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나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. 나를 보배롭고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이루시리.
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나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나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니
옆 사람을 축복합니다.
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나의 영혼 잘 되도록 그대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.
평강으로,
평강으로 인도하시리.
평강으로, 평강. 나를 향해서, 옆 사람을 향해서 이 약속대로 하면 무슨 어려움이 있었겠어요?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복을 주시고 은혜로 평강으로 인도해 주신다니 무슨 어려움이 있겠어요? 얼굴 보니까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힘들어. 제가 살아오면서 제일 힘든 것이 마누라 때문이에요. 다른 게 힘든 게 아니라 우리 싸울 일이 있는 게 아니라, 그래서 힘든 게 아니라 코드가 안 맞아. 제가 40년을 넘게 살았는데 제 아내와 참 용하죠. 40년 산 것이. 그런데 40년을 살았는데 지금도 10개 코드 중에 9개가 안 맞아. 나는 우리 스승님이신 우리 저 임석순 목사님께 묻고 싶어요. 몇 개나 맞나요? 한 개 맞아요? 네. 우리 지대준 회장님도 오셨는데 그 집은 다 맞을 것 같아. 맞췄지 뭐. 사실요, 그게 하나님의 다양성 아닙니까? 세상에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에게 저하고 맞겠어요? 와서 오 하는데 어떻게 맞겠어? 중국 사람이 맞겠어요? 같은 언어 속에서 같은 음식을 먹고 사는 내 민족도 안 맞는데 누가 맞겠어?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제 아내를 보면서 보여. 이렇게 다양하게 창조하셔서 성격이 맞나, 음식이 맞나, 놀이가 맞나, 취향이 맞나, 안 맞아. 그런데 다시는 싸울 일이 없어. 왜냐하면 이제 맞춰놨거든. 안 듣고 싶은 이야기 안 하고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들려주고, 하지 말라는 행동은 안 하고 하라는 행동만 하고, 그러면 싸울 일이 없잖아. 근데 그렇게 맞춰지기까지 중요한 게 하나가 있었어요. 제가 보는 방향과 아내가 보는 방향이 달랐기 때문에 그랬어요. 제가 가는 목표와 그분이 함께 가야 할 목표가 달랐기 때문에 충돌이 생겼어요. 살아야 할 이유가 달랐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부딪혔지만, 이제는 같은 방향을 향해서 같은 목적으로 같은 생각을 갖고 사니까 싸울 일이 없어. 성격이 안 맞으면 어때?
그런 친구는 다 떨어냈잖아요. 지금 전화번호 다 지웠어. 안 맞는 친구를 내가 왜 만나? 그런데 가족은 함께 살아야 되잖아요. 살아야 되니까 아파도 부둥켜 안고 힘들어도 이해하려고 애를 쓰고 여기까지 왔잖아요. 그러니 우리 집도 안 맞고 그 집도 안 맞지만 잘 살고 있는 게 용해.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렇게 위대하게 우리 안에서 일하셔요. 그분이 그렇게 소중하게 느껴질 때, 아내가 이보다 더 좋은 작품이 없다, 최고의 작품으로 느껴질 때 아내의 얼굴이 왜 그렇게 예뻐 보여요? 성격이 왜 그렇게도 마음에 들어? 야, 하는 일마다 왜 그렇게도 예뻐? 우리 마누라 봤으면 좋겠다 지금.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. 이 곡이 만들어지기까지 왜 전들 어려움이 없었겠어요? 제 어려움이 왜 다른 가정에는 없었겠어요? 근데 여기서 매우 중요한 하나, 남들은 지쳐 주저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나야 돼. 왜냐하면 당신은 주님과 함께 가고 있으니. 이 곡 힘들고 어려울 때 부르면서 일어났잖아요. 지금 여기 이혼하려고 도장 찍으려고 준비하고 있는 분들 사세요. 다른 사람 만나서 언제 또 코드 맞출라요? 지금 그냥 살지. 이게 답이요. 갑시다. 이 곡 들으면서 가자고요. 음악 줘.